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번에 저는 태블릿 구매를 위해 다양한 제품을 고민하다가 마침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모델이 할인 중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구매하게 됐답니다. 여러 모델을 비교해봤었지만 가격 대비 성능을 고려했을 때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모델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들어서 선택했어요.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를 구매하고 나니 확실히 일도 수월해졌고 일할 맛도 나는 것 같아요. 우선 엠투 칩셋이 탑재된 놀라운 성능에 매력을 느끼고요. 속도가 정말 빠르고 버벅임이 전혀 없어서 업무 처리는 물론으로 개인적으로 사용할 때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할 때도 끊김없는 경험을 제공하네요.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어요. 최대 밝기는 천육백 니트가 적용됐고 백만 일의 높은 명암비를 자랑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